안녕하세요, 김상사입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한번 언급을 했었는데 군인연금보다 더 좋은 개인연금 만들기 프로젝트, 이 내용을 지속적으로 공개해주고 그 방법을 함께 공유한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 첫 영상으로 한번 공개를 해볼게요. 저는 군생활 12년을 하고 연금 없이 전역한 상사예요. 연금을 받으려면 최소 8년을 더 근무를 했어야 되고 8년을 더 근무했을 때 연금이 130만원 정도 받을 수 있었지만 8년 안에 130만원 이상의 연금 시스템을 만들면 되는 거 아니냐, 이 생각으로 한번 접근을 해볼게요. 일단 제가 12년 하고 나오면서 받은 퇴직금이 약 7천만원, 그 중에 3천만원은 포터2를 구매를 했고 포터2 부가세 환급 270만원을 받아서 모두 이 연금 시스템에 투입을 했어요. 그리고 7월 택배 배송료 중에 150만원을 다시 연금 시스템에 투입을 했어요. 그리고 제가 하는 유튜브나 부업 등의 수익은 이 계좌로 넣지 않고 별도의 계좌로 운영하면서 이 계좌는 순수 택배로만 나온 금액을 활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연금 시스템을 만드는 계좌를 새로 만들었는데 보시면은 매입 금액은 4,387만원 정도 되고 운이 좋게 시기가 잘 맞아서 수익률이 꽤 잘 나오고 있는데 60대 이후까지 가져갔기 때문에 지금 당장 수익률 자체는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떨어져야지 싼 가격에 한 주라도 더 살 텐데 지금 이렇게 빠르게 올라가는 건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제가 연금 시스템으로 만드는 종목은 리얼티인컴이란 부동산 배당주, SCHD, VOO, QQQ라는 지수추종 ETF고, 그리고 채권 ETF인 TLT까지 있어요. 여기서 리얼티인컴이랑 SCHD, VOO는 평생 가져갈 거고, QQQ는 연말에 절세를 위해서 비과세 혜택을 받기 위해서 일단 사 모으고 있고, 이거는 올해 연말이나 내년 연말에 정산을 좀 한 다음에 다시 위에 있는 새 주식으로 바꿀 거예요. 그리고 TLT는 미국 장기 채권 ETF인데 미국 금리가 실제로 내려가면 단기 채권 ETF인 SHY로 갈아탈 예정이에요. 이거는 실제로 갈아탈 때 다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버는 돈으로 주식을 사는 것도 있지만 매달 들어오는 배당금을 재투자하는 것도 있어요. 8월 6일 날 TLT에서 배당금이 입금이 됐고 8월 16일 날에는 리얼티인컴에서 배당금이 들어왔어요. 이 두 배당금을 합쳐서 8월 17일 날 리얼티인컴 한 주를 더 샀어요. 이거를 계속 키워가면서 자산을 누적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당장 나오는 돈이 세후 연간 120만원, 월 10만원 정도의 배당금이 나오고 있고, 이런 식으로 오랜 기간 모아가면 투자 배당률이랑 시가 배당률이라는 게 있는데 이 투자 배당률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거예요. 이런 식으로 군인일 때 받던 월급보다 더 버는 금액을 미국 주식에 계속 넣으면서, 그리고 배당금이 들어온 걸 다시 주식으로 사면서 8년의 시간이 흐른다면 130만 원보다 낮을까 높을까? 물론 이게 8년이 아니라 20년, 30년 되면 군인연금보다 훨씬 좋아요. 그리고 이 방식의 최고의 장점, 개인 자산이기 때문에 자녀에게 상속이 가능하다. 군인연금은 상속이 안 되잖아요. 유족연금이라고 배우자나 25세 미만 자녀가 받을 수 있긴 하지만 이건 상속이 된다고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제가 가진 마인드 중 하나, 돈이 나를 위해서 일하게 한다는 것이 있고, 내가 지금 벌고 있는 돈의 절반은 30년 뒤에 내가 써야 할 돈이다. 만약에 30년 뒤에 내가 쓸 돈까지 지금 내가 써버린다? 그러면 30년 뒤에 내가 받을 고통은 정말 어마어마한 고통을 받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현역일 때 초과근무 수당까지 다 해서 약 300만 원 정도 받았는데 그때도 150만 원을 이렇게 넣었어요.
그리고 택배업을 하면서 이번 달에 들어온 중에 세금이랑 기름값을 빼면 약 400만 원이에요. 400만 원 중에서 200만 원을 넣었어야 됐는데 택배업은 비상금으로 1000만 원 정도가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 혹시 다치거나 일을 못하면 수입이 끊겨요. 그렇게 될 경우 30년 뒤에 내가 써야 될 돈을 꺼내서 써야 될 상황도 올 수도 있어요. 이걸 예방하기 위해서 비상금 1000만 원이 필요한 거예요. 미국 같은 경우 해고가 매우 자유롭기 때문에 직장인들에게 몇 달치 생활비를 준비해두라고 권장을 해요. 택배업을 하려면 동일하게 세 달치 생활비는 준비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 그래서 50만 원씩 1000만 원의 비상금을 확보하기 위해 따로 모아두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방식으로 투자를 하면 무조건 군인연금보다 훨씬 좋아요. 월 100만 원씩 30년을 투자하면 원금은 6억인데 자산은 26억이 돼 있고 월 배당금만 600만 원씩 들어와요. 그리고 30년이 아니라 40년이 돼버리면 자산은 78억이 돼 있고 월 배당금만 2천만 원이 들어와요. 이게 투자는 정말 재미있고 짜릿한 게 아니라 매우 지루한 거예요. 그래서 군인연금만 바라보고 군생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복무 여건도 처우도 사회적 인식도 정말 안 좋은데 꼭 군인연금 하나만 바라보고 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 전역하신 다른 분들 중에서 간부님들 전역해도 군대에 있을 때보다 훨씬 잘 살 수 있어요 라고 말은 많이 하시는데 실제로 그 얘기를 들어도 불안하시잖아요. 노후 걱정도 되고 여러 가지 걱정이 되시는데 저는 간부님들 이거 하면 얼마 벌고 노후 준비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라고 제가 실제로 하고 있는 데이터를 모두 오픈해 드릴게요. 그것도 최악의 상황을 가정하고, 솔직히 택배업이란 게 최후의 보루로 정말 할 게 없을 때 하는 직업이다라는 인식도 있는데 제가 직접 몸으로 인증하면서 한번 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왜 이렇게까지 하냐? 저는 뭔가 하고 싶은 게 있고 목표가 있으면 앞뒤 안 가리고 미친 듯이 하는 약간 사이코패스 기질이 좀 강해요. 게임을 할 때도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하고, 예전에 비행 시뮬레이션 할 때는 공군 참모총장 표창을 받을 때까지 비행 시뮬레이션을 했어요. 이 표창 받고 비행 시뮬레이션을 접었고, 돈 공부나 여러 가지 공부를 한다고 했을 때 그냥 무식하게 책 500권을 읽고 여러 가지 정보를 얻었어요. 그래서 정말 전역하고 싶은데 연금 때문에 군생활 하시는 분들, 전역하기 두려우신 분들에게 최악의 상황으로 가도 이런 식으로 살 수 있다는 걸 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영상은 매달 한 번씩 업로드될 예정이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